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사주팔자와 운에 관한 한 가장 관심이 많은 부분은 아마도 건강과 재물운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중에서도 재물운이라는 것이 태어날 때부터 운명적으로 주어지는 것인지 아니면 노력 여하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두 가지 모두 해당되는 것이라 보면 되는데요. 즉, 운명적으로 타고난 재물운의 그릇 범주 내에서 자신의 노력에 따라 그 크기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큰 부자는 하늘로부터 부여받지만 작은 부자는 누구나 노력하면 될 수 있다고 옛사람들은 말해왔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재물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재물을 나타내는 십성은 전통적으로 재성이라 부릅니다. 이 재성은 다시 편재와 정재로 나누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편재는 사업성 재물이나 투기적 재물을 말하고요. 정재는 정기적인 수입이나 보편적인 투자 재물을 말합니다. 그래서 전통 명리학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사주원국에 재성이 없으면 재물운이 없는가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전통 명리학의 가장 기본적인 틀일 뿐이고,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재성이 없을 때 재성 역할을 하는 오행 글자는 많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재성 외에도 다른 십성들이 재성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지요. 이를테면 식상, 관성, 인성, 비겁 등도 사주 구성에 따라서 재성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무재사주라 해서 너무 실망하시지 말라는 영상입니다. 그럼 각 십성들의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재성이 재물이 되는 경우를 상정해 봅니다. 사주 원국에 재성이라는 오행 글자가 많으면 무조건 재물운이 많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요. 그러나 일간이 신약할 경우에는 재성을 감당할 능력이 부족하게 됩니다. 따라서 돈에 대한 욕구는 크지만 현실적으로 자신의 재물로 쟁취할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태반입니다. 물론 신약한 사주라도 부족한 오행을 보완하는 대운이 들어와서 신약이 해소된다면 그 시기에 큰 재물을 얻게 됩니다. 따라서 재성이 많고 신약한 사람들은 자신의 대운이 언제 신약을 면하는지를 알고 난 후에 사업이나 투자를 하게 된다면 성공할 확률이 좀 더 높아집니다.
다음은 식상이 재물이 되는 경우를 살펴봅니다. 식상은 식신과 상관을 말하는데요. 사주에 재성이 없더라도 식상이 발달한 사람은 적극적이고 활발한 자신의 능력을 통해서 재물을 추구합니다. 이 경우 재성이 많지만 식상이 없는 사람보다 훨씬 더 큰 재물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즉, 식상이 발달한 사람은 재성을 가진 사람보다 더 큰 재물을 쟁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두뇌를 사용하거나 말과 재능을 통해 사람들을 압도함으로써 부의 창출을 용이하게 하는 타고난 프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따라서 사주원국의 식상이 발달한 사람은 기본적으로 좋은 사주라고 할 수 있는데요. 즉, 우수한 능력을 타고났다고 할 수 있으며 사주의 길흉을 평할 때 가장 먼저 봐야 할 항목입니다. 한편 관성을 재성으로 활용하는 사주를 살펴봅니다. 관성의 재물은 한마디로 말해서 재물의 크기가 가장 큰 규모를 가진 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재성이나 식상보다 더 큰 스케일과 그릇을 가진 사주로 이를테면 큰 기업체를 운영할 수 있는 사주라는 의미입니다. 해외 무역이나 중개업도 포함합니다. 그리고 인성을 재성으로 활용하는 사람들은 문서나 자격증 등을 갖는 형태의 직업을 통해서 재물의 축적이 가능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국가 자격증을 소지한 전문직이나 교육 관련 직업, 전문 기술 직업, 혹은 부동산 임대업, 특허 혹은 지적재산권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직업인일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비겁을 재성과 관련 직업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육체적인 재능과 능력 등을 통해서 재물을 향유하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가령 체육인이나 예술가 등 자신의 타고난 재능이 직업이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아무튼 재물운은 모든 사람들이 각기 저마다 나름대로 타고난 복록으로 고유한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간으로 태어난 사실 자체가 바로 재물운을 지니고 있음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 재물운의 크기와 방식은 사주팔자와 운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주원국과 운에서 재성이 없으니 재물운이 없다고 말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우주 공간에 산소가 안 보인다고 해서 아무것도 없다고 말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각자가 지닌 재물운을 어떻게 알아낼 수 있으며 또 이를 어느 정도까지 확장하고 제대로 활용할 수 있을까가 궁금해지는데요. 말하자면 재물운에 관한 개운법 같은 것이 있을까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선 자신의 천부적인 직업인 천직을 제대로 알아야 하는데요. 사람은 누구나 나름의 재능을 지니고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즉, 자신의 성격과 기질적 특성을 바로 알고 장단점을 파악한 후에 스스로 이 세상에 공헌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를 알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태어났으니 그냥 살아간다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이를 위해서는 자신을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보다 정확한 적성 분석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 다음에는 천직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설정해야 하는데요. 목표가 없는 삶은 방황과 갈등을 유발시키고 세월을 낭비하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목표가 달성되거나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하면 자신의 천직 부분에서 남다른 발전을 도모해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한 분야의 탁월한 프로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천직이 정착되고 프로로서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르면 누구나 종잣돈 내지는 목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이를 씨앗으로 삼아 부를 늘려갈 수 있는 재테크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재테크 역시 자신의 사주팔자와 대운에 맞는 방식을 택해야 하는데요. 이를 잘못 선택하면 자칫 평생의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재물 그릇 크기와 규모를 알게 되면 과도한 욕심이나 무리한 재산 축적에 너무 열을 올리지 않아야 합니다. 즉, 분수를 지켜야 한다는 말이지요. 왜냐하면 타고난 재물 그릇보다 더 큰 재물을 욕심내게 된다면 재물은 오히려 줄어들고 몸에 병이 나기도 합니다. 또 매사에 사건 사고를 유발해서 스스로 불행한 삶을 끌어당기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어진 천직에 만족하면서 그 천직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운명적으로 주어진 환경과 조건에서 나름대로의 목표와 열정을 지닌 채 열심히 부를 추구하는 것이야말로 바람직한 재물운의 개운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누가 말했듯이 이 생에서 소유한 재물은 그저 잠시 보관하고 있다가 세상에 다시 돌려주는 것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재물에 대한 지나친 집착과 과한 욕심에 굳이 목매달아서는 안 된다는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내 것이 아닌 것이 내 것이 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꽉 움켜쥔 것조차 공허하게 사라지기 마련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재물에 전혀 욕심을 안 내는 것 또한 이번 생의 자유롭고 풍요로운 삶을 포기하고 구차하게 사는 결과를 초래할 뿐입니다. 적당히 욕심내라는 말인데요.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